Nodang`s Lotto Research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의 과학을 연구하는 노단입니다. 1140회 결과가 나왔어요. 7, 10, 22, 29, 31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12명이 나왔어요. 자, 우리가 보는 로또 출몰도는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. 뭐 이런 식으로 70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계속 3호기를 썼고요. 이번엔 이제 또 바뀌었겠죠. 1140회에는 뭐를 썼을지 이제 내일 발표를 해야 알겠습니다. 자, 흐름은 어떻게 되나 볼까요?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. 뭐 어찌 됐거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여기에서 조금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. 그러나 대충 정리는 이런 흐름을 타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좀 많이 힘들었죠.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. 뭐 로또니까 그러겠죠 뭐. 그리고 조금 더 멀리서 봅시다. 요즘 나오는 로또의 흐름입니다. 많이 달라졌어요. 여기쯤, 여기쯤이죠. 그러니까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 달, 한 5, 6개월 전부터 흐름이 달라졌어요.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가 여기서부터는 여기 이렇게 오다가, 그러나 결국 멀리 보면은 이런 게 생겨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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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이게 카오스라고 그랬죠. 아무리 혼란스럽고 혼동스러운 속에서도 질서가 생긴다는 거죠. 나름대로. 그 질서는 현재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요즘 나오는 새로운 질서입니다. 이제 어떻게 될지는 또 두고 봐야 알겠고요. 좀 더 확대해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은 요즘 나오는 질서는 이런 거란 얘기죠. 이렇게 이 속에서 또 새로운 질서를 찾아서 연구를 합시다.
그러니까 아무리 흐트러 놓아도 아무리 어떤 변칙적인 변수를 주더라도 그 속에서 나름의 질서가 또 생기는 것이 카오스의 원리 아니겠습니까? 자, 이거 출몰도입니다. 이거 보시고 많이 살펴보시고 연구하셔서 좋은 번호 찾으시기 바랍니다. 행운을 빕니다.